A까지 나올 때가 있어요. 아래끝 윗끝이. 이때는요. 자, 너희가 적분 계산하다 보면 이 아래끝 윗끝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. 이럴 때는 이 지수가 짝이냐 홀이냐에 따라서 푸는 방법이 달라요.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요. 우리가 적분할 건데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우함수다 라고 하면요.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할 거면 이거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다 할 필요가 없이 짝수인 경우야. n이 짝수면은 이런 우함수가 된단 말이야. 이럴 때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다 할 필요가 없이요. 0에서 a까지를 해준 거를 몇 배를 해준다? 두 배를 해준다. 그래서 이건 이렇게 0에서 a까지 해서 두 배로 바꿔준다. 이게 습관처럼 이렇게 돼야 돼. 자, 홀수일 때는요. 마이너스 a부터 a까지가 있을 때 그림을 그려보면 홀수일 땐 이런 그림이잖아요. 그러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이렇게 있을 때 요거를 적분을 하면 얘는 플러스 넓이, 얘는 마이너스 넓이가 돼서 더 적분하면 0이 되겠네요. 그래서 홀수 차일 때는 0이 되더라 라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. 우함수는 0에서 a까지 하고 2배, 기함수는 0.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. 그럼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뒤에서 좀 더 하겠지만 먼저 하나 해보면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죠. 그러면 홀수인 애들은 이게 더하기가 다 분리되잖아 따로. 홀수인 애들은 0, 홀수인 애들은 0. 짝수인 애들은 0에서 1까지 3x제곱 플러스 2에 dx하고 얼마? 앞에 2배를 붙여줘라 라고 했죠. 이렇게 고쳐서 계산하시면 돼요.